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발밤이 계좌 실적 보고도 아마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10월달에는 아마 더 이상 수익이 나기 힘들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23년 1월 1일부터 2월 2일까지, 2월 15일까지, 2월 28일, 8월 2일, 8월 14일, 9월 5일, 9월 11일, 9월 12일, 9월 18일, 9월 20일, 9월 22일, 12월 26일, 24년 1월 3일, 1월 4일, 1월 9일, 1월 22, 1월 26, 2월 2, 2월 15, 2월 27, 2월 28, 2월 19일, 2월 27, 7월 11일, 7월 12일, 7월 16일, 7월 16일 날 10월 8일 오늘 래몽래인 651935 원수익입니다. 래몽래인 651935 원수익 10월 8일입니다. 24년 1월 22일부터 10월 8일까지, 24년 1월 22일부터 12월 8일까지 7240750, 7240750 맞죠? 이 앞에 헬스 머니트레 헬스 SM 그 외에 7월 16일이었죠. 7월 17일 날 롯데지주 이마트 아주 아주 2,000원 200원 모은 거 있었습니다. 10월 8일 래몽래인 651935, 10월 8일 651935, 7240750, 7240750 맞죠? 이 실적 보고도 이제 11월 1일부터 유튜브 영상 비공개 전환하기 때문에 마지막 같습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